리플코인이 일 점 사 달러 밑으로 좀 밀렸죠. 이런 상황에서 뭔가 비관적인 의견을 제시하거나 뭐 비관적으로 생각을 하면 정말 그 공포감을 이겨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희망편, 리플의 희망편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더 비관적으로, 더 공포적으로 몰아넣는 건 서로에게 저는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생각하는 리플의 희망편, 뭐 대가리가 깨져도 롱이다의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격에 누가 사고 있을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팔아치우는 이 시점에서 기관 인프라가 저는 조금씩 리플 생태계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시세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리플 뒤에서 어떤 판이 짜여지고 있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가격이 빠질 때 인프라가 깔리는 자산과 가격이 빠지면 그냥 끝나버리는 자산은 완전히 다른 결말을 맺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기준 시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점 사 달러 내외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 점 삼 달러 정도 되네요. 하루 전에만 해도 일 점 사오 달러였으니까 생각보다는 변동폭이 조금은 있는 편입니다. 비트코인도 칠만 달러대에서 육만 팔천 달러 선으로 내려왔고요. 사실 숫자만 보면 공포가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하락 뒤에 깔린 맥락을 하나씩 뜯어보면 조금은 다른 그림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사실 뭐 이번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은 리플 자체가 아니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소비 지표가 위축이 되면서 성장 둔화 우려가 계속 있죠. 그리고 또 시장 안에 돈이 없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최근 일주일 동안 약 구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구 점 칠 퍼센트면 절대 적은 수치가 아니죠. 이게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거시경제 전체가 좀 흔들리고 위험자산 전반에 매도세가 같이 좀 출현을 했다는 뜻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리플이 뭔가 뭐 독보적으로 무언가 큰 잘못을 저질러서 빠진 건 아니라는 거죠. 시장 전체가 빠지면서 같이 끌려 내려왔다. 일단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사 년 주기설, 이것도 맞는 부분이 있고 이제는 이 흐름과는 다르게 움직인다, 이제는 틀리다 라고 이야기하는 의견들이 많이들 있습니다. 하지만 뭐 오늘 나온 기사에서는 사 년 주기설을 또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반감기 이후 일정 시점이 지나면 조정이 온다는 건데 이번에도 그 패턴이 딱 들어맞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매크로 하락장에서 정말 봐야 될 건 뭐 사 년 주기설도 맞고 뭐 이제는 변화된 새로운 사 년 주기설도 맞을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누가 이 구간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뭘 하고 있느냐, 이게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출되면서 내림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ETF 자금이 빠진다는 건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서 일단 자금을 회수하고 있다는 거겠죠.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저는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비트코인에서 빠진 기관 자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리플 생태계에서는 지금 정반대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은행 없이 국채 수익을 받을 수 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XRP 생태계 안에서 미국 국채 기반의 수익 구조가 이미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건 단순한 디파이 이야기가 아니죠. 전통금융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평가받는 미 국채 수익률을 은행 중개 없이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 받을 수 있는 구조가 XRP 레저 위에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코인 가격과 무관하게 생태계 자체에 실질적인 가치가 쌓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에 불을 지핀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백악관이죠. 백악관에서 두 번째 스테이블 코인 수익률 회의를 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더로티가 직접 참석해서 뭐 타협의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미국 은행협회에서도 거래 기반 수익률에 대해서 기존 입장에서 일부 후퇴했다고 합니다. 물론 아직 합의에 이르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리플이 백악관 테이블에 앉아서 미국 금융 규제의 방향을 함께 논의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백악관은 삼월 일일까지 타협안을 내라고 요구한 상태예요. 이 시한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결과에 따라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미국 금융 시스템 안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지가 결정이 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여기서 또 새로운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글로벌 기관 거래소인 엘맥스 그룹이 옴니아 익스체인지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외환과 암호화폐, 블록체인 결제를 하나의 에이피아이로 연결하는 기관용 인프라라고 합니다. 자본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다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실시간으로 다양한 자산과 교환을 할 수 있는 구조. 여기서 블록체인 결제를 지원한다는 건 XRP 같은 브릿지 통화가 사용될 수 있다는 통로가 하나 더 열렸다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런 기관급 인프라가 하나씩 깔릴수록 리플의 실사용 가치는 시세와 별개로 올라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진짜 핵심적인 부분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리플이 RLUSD 만들고 기관 결제 인프라 구축하면 정작 XRP 코인은 없어지는 거 아니야? 사실 이 질문은 시장에서 꽤 오래된 논쟁이죠. 이른바 XRP 역할 축소론이라고 불리는데요. 리플이라는 회사가 커지면 커질수록 XRP 토큰 자체의 존재 이유가 흐려진다는 이야기죠. 근데 오늘 나온 보도를 보면요. 갈링하우스가 이걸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리플의 나침반은 언제나 엑스알피라고요.
이건 단순한 립 서비스가 아닙니다. 리플이 현재 영국 전자화폐기관 라이선스, 싱가포르 통화청 승인까지 확보한 상태에서 나온 발언이기 때문에 XRP 생태계의 중심 브릿지 자산으로 유지하겠다는 전략적인 선언으로 봐야 됩니다. 사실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 선에서 고지전을 벌이고 있는 지금 시장의 시선은 전부 다, 전부 다 그냥 비트코인에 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이 바닥을 잡아야 알트코인도 살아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역발상으로 우리가 좀 접근해 보면 어떨까요? 비트코인이 바닥을 다지는 동안 리플은 가격과 무관하게 뭘 깔고 있죠? 인프라를 깔고 있어요. 백악관 논의 테이블, 엘맥스 기관 거래소, 미 국채 수익 구조까지 이건 가격이 빠질 때 아무것도 안 하는 자산과 가격이 빠질 때 다음 랠리에 엔진을 하나씩 조립하는 자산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구간에서 쉽지 않았습니다. 뭐 지금 가격까지 빠지는 거 일 점 사 달러 찍히는 거 보면서 포트폴리오 이거 뭐 그냥 마이너스 손실만 보이는데 가만히 있기가 참 어렵잖아요. 저도 다 압니다. 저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숫자 뒤에 깔리는 인프라를 보면 이전 하락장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게 조금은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거시적인 맥락을 하나 더 붙여보자면 뭐 알파벳이 사십칠조 원을 확보했다는 뉴스가 나왔죠. 미국 고용 경계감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도 오천삼백삼십 선 위로 올라서고 있고요. 뭐 이런 게 도대체 리플이랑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흐름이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 자금 당연히 인프라에 쏠리고 있어요. 에이아이든 블록체인이든 결국은 인프라를 깐 쪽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리플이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정확히 같은 맥락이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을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일주일에 구 점 칠 퍼센트 빠졌고 ETF 자금은 유출 중이고 리플도 많이 밀렸습니다. 숫자 그대로만 보면 정말 공포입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에 벌어진 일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XRP 생태계에서는 미국채 기반 수익 구조가 올라가고 있고, 백악관에서는 리플 법률 책임자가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같이 만들고 있고, 글로벌 기관 거래소가 나서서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를 열었고요. 갈링하우스가 직접 나서서 XRP 중심의 전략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줬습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는 코인, 지금 이 코인 시장에 몇 개나 있을까요? 가격은 일 점 사 달러인데 백악관 테이블에 앉아있는 코인. 삼월 일일 타협안 시한이 다가오고 기관 인프라는 지금 이 순간에도 깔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빠질 때 인프라가 들어오는 자산은 가격이 반등할 때 그 인프라가 레버리지가 될 겁니다. 그게 이전 사이클과 이번 사이클의 결정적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육만 팔천 달러 선을 지켜주지 못하면 리플도 동반 하락할 가능성은 있겠죠. 이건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삼월 일일 백악관 타협안 결과 그리고 비트코인의 칠만 달러 지지, 이 두 가지가 확인되는 시점이 진입의 분기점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국채 수익 구조, 백악관 참여, 기관 인프라, 그리고 갈링하우스의 전략 재확인, 이런 걸 좀 기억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요. 가격은 오르내리지만 인프라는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자, 오늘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희망회로적인 측면에서 오늘 영상을 많이 다뤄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은 지금 리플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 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을 직접 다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